마브 돼지 일단 두 개 나왔고.
마부지.
<laughs> 미안해. <laughs> 아니 눈치껏 빠질 줄 알았지. 좆됐다. 왜 나한테 와? 야!
Nope.
오호 헛방 nice.
Nope.
우후! 아, 나 먼저 간다. 진짜 벌레 거 당하네. 아, 살리려고 했는데. 아우 nice! Nice! <laughs> 아, nice 개꿀! 일로와 이놈 새끼. 바로 마! <laughs> 실명!
Nope.
여덟 번째 blight. 똥집 돌리긴 해야 되긴 하는데.
Nope. Nope.
여기 돌리는데 위에서 어그로 중이야.
기절.
아까 여기 소나무님 잡던 거 제가 잡음.
오케이, 저 놓쳤어요. 바로 마! <laughs> 개빡치죠? Help! 치료. Thank you. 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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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미안해! 오케이, nice! 이거지! <laughs> 안 돼, 나 죽는다! 얘들아, 나 죽어! 진짜 안 살리러 왔네? 살리러 왔네? 오케이, nice! <laughs> 이거 나간다! 이거 나갈 거야, 이 개새끼야! <laughs> 와, 얘 못 나갔어! <laughs> 바로 막! <laughs> 실명까지!
아, 야, 엠플 있구나.
와, 오, nice. 오, nice. 아, 까비.
아니다. 전더반 해버려.
망했는데? 아, 나가.
헤매는데 이거.
오, 됐어! 와!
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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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<laughs> 야, 이게 왜 돼? 야, 이게 된다고?
어디야?
야, 이게 왜 돼? 아니, 이게 왜 돼? 바로 나! <laughs>
어?
에?
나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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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 나가 그냥 나가.
어림도 없지. 그냥 안 나가지. 왔냐? 난 간다! <laughs> 실명까지 나이스! <laughs>